진짜 기운적으로 서로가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첫 번째가 제일 커. 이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체크해 보시는 게 제일 좋겠다. 나를 다 받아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랑 맞는 사람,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안녕하세요. 무당 서하신녀입니다. 오늘은 나와 맞지 않는 인연을 찾아내는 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신녀님들이 저의 영상을 보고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. 신녀님, 저랑 안 맞는 사람들을 끊어내는 방법은 없을까요? 끊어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? 등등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는데, 끊어낼 수 있는 방법은 본인들밖에 없어요. 남을 밀어내려고 하는 비방들이라든지 일들은 좋지 않은 행위이기 때문에 저희는 절대 해드리지 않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질문하시는 분들에게 여러 가지 팁을 많이 드리고는 있었는데, 첫 번째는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집에 들어왔을 때 기분이 너무 안 좋다, 너무 피곤하다, 뭔가 기가 빨린 것 같고 막 어깨가 무겁고 두통이 들어오고 막 이랬을 때 그 사람과 본인과 잘 안 맞는다고 봐야 돼요. 진짜 기운적으로 서로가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본인들이 꼭 캐치를 하셔야 된다. 두 번째는 내가 뭔가 상의를 하려고 갔는데 막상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온 것 같아. 내가 원하는 건 어떤 질문에 대한 대답들이었는데 내가 이 질문조차를 했었나? 이런 물음표를 들고 집에 왔을 때, 그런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 얘기해주기 너무 바쁘고 어떤 상대의 어떤 질문했을 때 나도 있었잖아 이러면서 자기 얘기를 하기 바빠. 그러다 보니까 그 얘기를 막 듣다 보니 결국에는 나의 상황, 내가 원했던 질문들을 하지 못하고 온 경우들이 많거든요. 나쁜 사람은 아니야. 근데 내가 이런 사람 만났을 때 내가 끌려다녀? 내가 말을 못했어? 그럼 본인하고 안 맞는 사람이라 봐야 돼. 이렇게 안 맞는 사람과 멀리 할 때 너무 과한 거절이나 너무 다 받아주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싸움이 날 수 있어요. 너무 싫다 좋다 얘기를 하지 마시고 애매모호한 그런 답변들을 주시면 그 상대들은 본인들이 재미가 없을 거야. 알아서 떨어져 나간다고. 누군가의 뒷담화를 하거나 또는 어떤 재밌는 요소에 대한 얘기들, 그래서 나도 막 같이 얘기하고 싶어도 참아야 돼. 그럴 때 그냥 애매모호하게 빠져나가셔야 된다. 왜냐면 이런 분들이 좀 똑똑해서 본인들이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 바로 알아차려요. 그래서 본인들의 마음을 자꾸 사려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건 남자든 여자든, 그러니까 친구든 인연이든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런 부분들 그렇게 거절을 하시는 것들 추천드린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로, 나랑 잘 안 맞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칭찬을 안 해요. 자기가 칭찬받고 싶어해. 그리고 어떤 사람이 나에 대해 칭찬을 막 했어. 그럼 이 사람을 들으면 자기 얘기를 먼저 해. 나도 이거 있는데, 나도 이거 이쁘지 않아? 뭐 또는 뭐 내 얘기로 자꾸 주도권을 바꿔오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. 왜냐면 남이 주목되는 걸 싫어해. 질투하나 봐. 내가 느꼈을 때 그게 내 눈에 보여. 그러면 이 사람 나랑 안 맞는 거야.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주도권을 가져가는 게 내가 편안해. 나는 아무렇지 않아. 그러면 그 사람은 맞는 사람인 거지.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어떠한 사람을 욕을 하고 싫다고 해도 이게 나랑 안 맞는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왜 나한테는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었는데. 이 1번, 2번, 3번 있잖아요.
본인이 느끼는 거랑 첫 번째 얘기해드렸던 거 있죠. 내가 이 사람 만나고 들어왔을 때 기분이 좋지 않고 뭔가 머리가 아프고 힘들고 지치고 너무 피곤하고 막 이러잖아. 그거 첫 번째가 제일 커. 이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체크해보시는 게 제일 좋겠다. 내가 원래 거절 잘 못해, 나쁜 말을 못해, 만약에 그런다고 해서 나를 다 받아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랑 맞는 사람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예리하게 좀 확인을 하셔가지고 오늘 서하가 말했던 거 잘 참고하셔서 좋은 인연 솎아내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서 누군가가 떠오르신다면 그 사람을 조심하세요.